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전합니다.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로써 이천이십이 년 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과 어, 이런 국내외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 신차까지 오늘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소식을 전해드리니까요. 많은 시청, 시청보다는 들어주시면 감사했고요. 또, 어, 또 목소리도 이런 바, 이런 녹음이라고 하죠. 이것도 조금 더 향상될 수 있도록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총 세 개 이야기고요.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기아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가 스팅어의 디자인 차별화 모델 트리뷰트 에디션을 지난 이십이 일부터 국내 이백 대 한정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이 에디션은 스팅어 삼 점 삼 가솔린 터보 지티 트림을 기반으로 전용 내외장 색상과 디자인을 사양을 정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전용 외상, 외장 색상인 에스코트 그린과 문스케이프 매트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요. 각각 백 대씩이라고 합니다. 십구 인치 휠, 아웃사이드 미러, 캘리퍼 등의 블랙 색상을 적용해 역동적인 분위기를 구현했고요. 실내는 어, 에디션 전용인 테라코타 브라운 인테리어를 신규 적용하고 콘솔 상단과 도너, 도어 가니쉬에 카본 무늬 소재를 사용해 고급감을 함께 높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 사천팔백이십오만 원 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지프 이야기입니다. 지프가 랭글러 및 그랜드 체로키 스페셜 컬러 에디션 세 종을 국내 한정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 종은 랭글러 루비콘 포도어를 기반으로 한, 어, 얼 클리어 코트와 리밋 레인, 그 다음에 그랜드 체로키 L 엠버 펄 코트 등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얼 컬러 에디션은 아쿠아 아마린에서 영감을 얻은 대담한 회색 음영이 특징이라고 하고요. 하늘빛이 품은 회색의, 회색의 톤이 신비로우면서 오묘한 컬러라고 합니다. 레인 컬러 에디션은 이천십팔 년 이후 더욱 화려하게 돌아온 지프의 랭글러의 보라색 컬러입니다. 그래서 고요. 이천이십삼 년형에만 좀 적용, 한정적으로 적용되고 국내에는 단 오십 대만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랜드 체로키 L에서 새롭게 추가한 엠버 펄 코트 색상을 입힌 에디션은 다크 레드 계열 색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고요. 요거는 그랜드 체로키는 서른 대, 랭글러 R과 레인 에디션 각각 오십 대라고 합니다. 가격은 어, 동일하다고 합니다. 랭글러는 팔천백십만 원, 그랜드 체로키 L은 일억 팔백이십만 원 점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어, 마지막 이야기 바로 아우디 코리아 이야기입니다. 아우디 코리아가 더 뉴 아우디 에스 쓰리 터보차저를 국내 이십삼 일부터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점 영 리터의 가솔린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 및 칠 단 에스트로닉 자동 변속기를 탑재, 최고 출력 삼백십, 최고속 사십칠, 사십 점 칠구를 발휘를 하고요. 쿼트로도 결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요. 외관에는 고성능을 뜻하는 전면 그릴 및 범퍼와 차량 후면에 에스 쓰리 배지를 기본 적용했고요. 범퍼와 그릴 및 윈도우 몰딩에 적용된 블랙 패키지가 강인한 외관을 돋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park assist, side assist 등 안전기능이 돋보이고요. 가격은 오천구백육십삼만 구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한 주간 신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현재 네이버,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고요. 네이버 뉴스를 이웃추가, 이웃추가를 좀 감사했고요. 시스템 구독, 팟빵과 팟티 구독 및 후원, 마지막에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여러분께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